아비트럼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자, 아비트럼이 다른 알트코인들에 비해서 상당히 흐름이 좋은 상황이죠. 자, 이 밑에 있는 선이 15일선인데 다른 알트코인들은 15일선 밑으로 빠지고 51선 밑으로도 빠진 상황에서 아비트럼이 잘 버틸 수 있는 그런 이유를 설명을 드리면서 앞으로 아비트럼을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세부적인 전략을 좀 말씀을 드리기 전에 제가 요즘에 구독자분들께 단타코인을 그렇게 많이 드리진 않고 있거든요. 제가 단타코인으로 좀 말씀을 드릴 때에는 수익 볼 확률이 90% 이상일 경우에 100%까지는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지만 90% 이상이라고 치면 딱 그때 말씀을 드리거든요. 자, 그래서 오늘도 좀 말씀을 못 드렸어요. 물론 단타로 수익을 낼 만한 코인들도 있었지만 쏟는 에너지 대비해서 손익이 안 좋을 때에는 이 스윙코인 같은 경우에 좀 모아가는 전략으로 봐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이 8월달 스윙코인 구독자분들께 말씀드리고 있는 이 스윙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 테니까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아비트럼 차트로 넘어와서 보시게 되면, 자, 일단 최근에 거래량이 제법 실리고 있는 상황인 걸 누구나 알 수가 있습니다. 자, 평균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 이때 톡 튀어나온 거래량을 제외하고 보면 3월에서 5월달 동안 한 이 정도 됐죠. 이 정도. 자, 그런데 6월에는 소폭 늘어난 모습을 볼 수가 있고 7월부터 8월까지 거래량이 계속 늘어난 상황이고 지금은 거래량이 계속해서 우하향하면서 가격대를 버텨주고 있는 상황인데, 자, 이렇다는 건 매도세가 약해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자, 물론 시장 전반적으로 거래대금이 떨어졌기 때문에 매수세도 약한 상황이긴 해요. 하지만 아비트럼 차트를 봤을 때 중요한 게 지금 고가 라인대를 돌파하고 나서 밀리는 코인들이 정말 많거든요. 물론 아비트럼도 다시 밀리면서 이 51선 지지 체크를 하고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지금 이런 흐름에 있어서 돈이 몰리기 좋은 그런 코인의 차트 흐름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게다가 시가총액도 3조 원대다 보니까 수급이 몰려도 엄청나게 변동성을 보여주면서 가지 않고 천천히 우상향할 수 있다는 게 그게 오히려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자, 그래서 가격적인 전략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이제 다시 한번 이 전고점 라인대 있잖아요. 이게 저항으로 보여줬다가 지지 보여줬다가 지지 보여줬다가 다시 한번 반등을 보여주고 있는데 다시 한번 이탈되면 이게 어디까지 빠질지 모릅니다. 모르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이런 저점 라인대 딱 여기 구간이고 여기서도 저항을 맞다가 한번 들어올린 자리고, 그래서 정말로 내려간다. 시장 상황에 대비해서 잘 버티더라도 내려간다. 이러면 600원 수준까지는 열고 보셔야 된다. 이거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장기적인 타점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단기적으로 봤을 때 이 구간이 온다면 너무나도 짧게 매도하기에는 너무나도 아쉬운 타점이라는 거죠. 왜냐? 이전에 고점 라인대를 돌파하고 거래량이 늘어나면서 이전에 물량 구간을 먹어가고 있는데 이걸 만약에 먹는다고 치면 제가 딱 그어놓은 선 있잖아요. 이전에 지지라인을 형성했던 이런 구간까지는 충분히 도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굳이 이런 구간에서 매도하기보다는 정말 좋은 타점이 왔을 때는 길게 끌고 가는 전략으로 보시는 게 좋겠죠. 자, 그런데 올라갔을 때는 차라리 조금 더 올라가더라도 내가 매수가를 높게 잡더라도 이전에 물량 구간을 한번 도전하고 그리고 나서 눌릴 때 잡는 게 오히려 좋을 것 같아요. 딱 물량 구간이 745원 이 이상에서 형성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구간을 돌파하고 눌릴 때 들어가는 게 오히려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 물량을 도전하지 못하고 또 내려오잖아요. 지금 구간도 매수하긴 좋은 타점이라고 생각은 들지만 언제 다시 끌어올릴지 몰라요. 자, 물론 일주일 안에는 이 고점 라인 때 돌파 가능성은 있지만 그게 1주가 될 수도 있고 2주일이 될 수도 있다 보니까 기간 대비해서 손익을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이 745원 이상으로 올라왔다가 조정해서 그때 한번 들어가 보시면 좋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린 전략대로 좀 대응을 하신다면 좀 단기적으로나 중장기적으로나 좀 수익을 좀 챙겨보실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자, 제가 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지금 시장은 절대로 단타로 수익을 볼 수 있는 장이긴 하지만 쏟는 시간 대비해서 너무나도 손익비가 안 좋습니다. 자, 우리가 7월 중순까지 이때에는 좀 매매를 하면 10에서 20% 정도, 이 정도는 그냥 한 코인으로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 7월 중순부터 7월 말까지 그리고 8월 초까지 이때에는 좀 한 5에서 10% 정도, 뭐 나쁜 수익은 아닌데 지금 시장은 오히려 5%, 10% 수익 보려다가 오히려 이게 다 마이너스가 돼버리는 상황이 발생하고 있어요. 자, 그만큼 제가 계속 강조드리듯이 1시간을 투자해서 우리가 5에서 10%이 정도 수익 챙기면 좋거든요. 자, 물론 2시간, 3시간 이렇게 됐을 때 15에서 뭐 30%이 정도 되면은 상당히 괜찮은 손익비고 우리가 뭐 본업이 있든지 간에 없든지 간에 괜찮은 수익을 계속해서 챙길 수가 있는데 지금은 1시간 투자했을 때 돌아오는 값은 거의 0%에 가깝고 한 4시간 정도를 투자해야 그나마 한 5%, 10%? 자, 이것도 좀 그나마라는 거고 대부분 2에서 3%이 정도 수익이에요. 자, 지금도 보시면 신규 상장한 코인 말고 3% 이상 상승하는 게 딱 두 개밖에 없죠. 자, 물론 영상을 찍기 전에는 좀 상승하는 코인들이 있었는데 지금 당장에 그만큼 거래 대금도 떨어지고 거래 대금이 또 떨어지다 보니까 우리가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린다는 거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기간 대비 손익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 맨날 차트 보고 코인 시장 보고 이러다 보니까 뭐 시간이 얼마 걸리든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우리 구독자분들 대부분 본업이 있으실 거고 본업이 있다라고 치면 코인 시장 1시간 보는 것도 솔직히 좀 어려워요. 뭐 대부분 9시에서 6시 이렇게 출퇴근을 하시니까 말이죠. 그래서 본업하시는데 지장도 안 가셔야 되고, 자, 결국에 이러려면 지금 시장에서 단타보다는 스윙코인 이런 걸로 좀 매매를 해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께도 말씀드렸듯이 7월 달에 이 스윙코인, 에테나 코인을 말씀을 드리면서 7월 달 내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자, 물론 제가 8월 달에 말씀드린 스윙코인 이렇게 갈 확률이 지금은 좀 떨어진 상황이지만 모아놓고 좀 장기적으로, 좀 중기적으로 본다면 에테나보다는 더 좋은 수익을 챙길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결국에 구독자분들이 에테나로 120에서 130% 정도 괜히 수익을 챙긴 것도 아니고 제가 그리고 또 결과로서 좀 보여드리는 사람이잖아요. 자, 그냥 단순히 타점만 말씀드리고 올라가는 코인만 딱 말씀을 드리면 내려가는 코인도 있을 텐데 너무 무책임하단 말이죠. 자, 그래서 구독자분들께는 480원을 말씀드리고 나서 저는 높게 잡았어도 수익을 받고 지금은 엄청나게 비중을 줄인 상황입니다. 저도 한 4천만 원 들어갔다가 한 180만 원 남겨놓고 계속 뭐 내려올 때마다 뭐 자리가 잡히면 다시 들어가기 위해서 조금만 남겨놓은 상황이고, 제가 예상하는 매도가가 온다면, 목표 수익률이 온다면 저도 그때 매도를 하는 전략으로 보고 있어요. 저 구독자분들께는 드리고 나서 저는 솔라나를 좀 매입을 해놨거든요. 자, 물론 제가 이렇게 매수를 했다라고 해서 따라서 매수하지 마시고 저도 정찰병 정도로만 들어가는 코인도 있고 솔라나처럼 추세를 보다가 들어가려고 하는 코인도 있다 보니까 조금씩만 사놓는 경우도 많습니다. 자, 결국에 제가 이렇게 결과로서 보여드리고 있는 사람이고 제가 말로만 하지도 않아요. 그리고 항상 저는 올라갈 거를 대비하는 게 아니라 내려갔을 때를 대비를 하는 사람이고, 이런 자리에서 내려갔을 때 들어간다면 우리는 더더욱 좋은 수익으로 챙길 수가 있고, 지금 시장이 빠지든지 간에 저는 계속 8월달 초부터 내려갈 가능성이 높으니까 지금 시장에서 뭐 단타 칠 때에는 단타 치되 스윙코인은 천천히 모아가자는 전략을 거의 8월달 내내 말씀을 드리고 있는 만큼 제 영상만 보시더라도 참 좋은 수익을 아니면 시장 전반적인 상황에 대해서 잘 아실 수가 있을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중요한 게 계속 스윙코인 이거 모아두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죠. 에테나로 구독자분들께 120%, 130% 수익을 챙겨드렸던 것처럼 이번에 말씀드리고 있는 이 스윙코인도 저는 에테나보다 더 크게 갈 거다 보고 있고, 시장 상황이 더 좋아진다면 목표 수익률이 상당히 높아질 수가 있겠죠. 제가 뭐 그래서 단타코인도 말씀은 드리고 있지만 이렇게 시장 상황이 안 좋을 때에는 단타코인을 드리지 않고 있다라는 거 너무나도 솔직하죠. 매일마다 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단타코인이 좀 궁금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되겠고, 자, 뭐 스윙코인만 좀 궁금하다 이러면 위에 보이는 번호로 전우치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단타라고 보내주셔도 우측에 보이시는 것처럼 스윙코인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뭐 시간대 상관없이 언제든지 부담 없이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